고, 희, 고희, 고희. 옛고 드물희. 예로부터 매우 드물다는 뜻으로 칠십 세를 고희라고 한다. 고희. 옛날에는 칠십 세까지 살기가 무척 어려웠나 봅니다. 고희. 매우 드물다는 뜻. 칠십 세를 고희라고 한다. 이 이야기는 두보의 곡강이라는 시에서 나온 이야기입니다. 국, 척, 국척, 국척. 쭈그리고 앉을 국, 살살 걸을 척, 쭈그리고 앉을 국, 살살 걸을 척, 국척.
이 말은 황송하여 몸을 굽힘이라는 뜻입니다. 이 이야기는 시경에서 나온 이야기입니다. 국척, 고희, 고희, 국척, 곡척, 국척. 예로부터 매우 드물다는 뜻으로 칠십 세를 고희라고 합니다. 국척, 황송하여 몸을 굽힌다는 뜻입니다.